그럼 분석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 주말 야간에는 경기가 많아서 모든 경기 다 해드릴 순 없고 가볼 만한 거 위주로 코멘트 해드리겠습니다. 지로나 대 카디스 설명드릴게요. 일단 지로나는 직전에 아틀레티코 상대로 패배하면서 연패는 아직 끊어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경기력만큼은 나쁘지 않아요. 지금 아틀레티코 상대로도 패배하긴 했지만 점유율은 오히려 지로나가 높았고 오블락이 미친 선방을 하면서 패배를 막지는 못했는데 리켈메가 골을 넣으면서 득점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문제가 있다면 역시나 수비인데 잔실수가 많이 나오고 있고 대부분의 실점이 실수로 인해서 생긴 것들이 많아요. 그 점만 제외하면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해요. 카디스는 반대로 지금 19위를 기록하고는 있지만 최근 3경기에서 모두 승점을 따내면서 흐름 자체는 나아진 상황인데, 하지만 올 시즌 카디스의 공격력은 리그 최악 수준이고 직전 경기 에스파뇰전을 제외하면 7경기 동안 단 한 골밖에 못 넣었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에요. 게다가 오늘도 카디스가 텐백 형식으로 수비 위주로 플레이하면 지로나도 골을 넣기는 어려울 수도 있고 양팀 다 득점력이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언더가 제일 괜찮아 보이고 승패는 지로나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볼프스부르크 대 묀헨글라트바흐 설명드릴게요. 볼프스부르크 직전에 아우크스부르크 상대로 무승부를 거뒀는데 올 시즌 문제점이라고 하면 역시 득점이 너무 안 터지고 게다가 올 시즌 홈에서 4경기 치르는 동안 8실점을 하면서 경기당 평균 2실점을 하고 있고 안토니 수비에서 똥을 자주 싸는 바람에 자꾸 공간이 나오고 있어요. 반면 메넨은 최근의 흐름 자체는 괜찮은데 수비에 부상자가 생기면서 수비 조직력이 많이 무너진 상황이고, 하지만 양팀 득점력을 비교하면 메넨이 확실히 우세하고 볼프스 역시 수비가 안 좋기 때문에 이 경기는 메넨 승 쪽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레멘 대 마인츠 설명드릴게요. 브레멘은 지금 리그에서 5위를 차지하면서 올 시즌 승격팀들 중에 가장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호펜하임 상대로도 승리를 하면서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고 확실한 골잡이도 있고 수비도 안정적이라 전체적인 공수 밸런스가 좋고 마인츠도 수비적인 팀은 아니라 이 경기도 골이 어느 정도는 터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마인츠는 반대로 최근 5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하면서 중하위권까지 내려온 상황이고 5경기 연속으로 실점을 하면서 수비도 역시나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브레멘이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는 팀들 상대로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실점을 막기는 어려워 보이고 전체적으로 안정감이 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브레멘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렌시아 대 엘체 설명드릴게요. 발렌시아는 직전 오사수나 상대로 2대1로 잡아내면서 최근 3경기에서 2승 1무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순위도 7위까지 올라온 상황인데 3경기 연속으로 2골을 뽑아낼 정도로 득점력도 좋은데 워낙 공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실점도 평균 한 골씩은 먹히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 상대가 리그 꼴찌인 엘체고 전체적인 경기력이나 전력 차이도 조금 있기 때문에 주도권은 무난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엘체는 직전에 마요르카 상대로 무승부를 따는 게 유일한 승점이고 공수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진 상황인데 철저하게 수비 위주로 경기를 하는데도 실점이 많은 건 답이 없어 보여요. 따라서 이 경기는 생각보다 무난하게 발렌시아가 잡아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발렌시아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리노 대 유벤투스 설명드릴게요. 토리노는 직전에 엠폴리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3연패는 끊어냈는데 토리노가 유벤투스 상대로는 28년 동안 승리가 없는 만큼 오늘도 부담감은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유벤투스도 시즌 초부터 최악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원정에서는 아직까지 승리를 따내지 못하면서 더 안 좋은 상황이고 디마리아까지 부상으로 빠지면서 전력 누수가 상당히 큰 상황인데 게다가 챔스까지 병행하면서 체력 소모도 심하고 전체적으로 분위기도 안 좋은데 반등을 해내려면 그나마 이 경기가 반등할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요. 28년 동안 승리를 해왔기 때문에 동기부여도 있는 상황이고 지역 라이벌 매치인 만큼 저는 이 경기 유벤투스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대 에버턴 설명드릴게요. 토트넘 아스날한테 3대1로 패배한 이후에 최근 3경기에서 2승 1무 거두면서 좋은 흐름을 되찾은 상황인데 리그에서도 3위를 유지하고 있고 챔스에서도 승리를 하면서 조 1위로 올라온 상황인데 분위기만큼 상당히 좋다고 생각해요. 최근에 손흥민도 골을 터뜨렸고 케인도 꾸준히 득점해주고 있는 만큼 크게 문제가 될 만한 점은 없을 것 같고, 반면에 에버튼은 직전에 맨유 상대로 2대1로 패배하면서 분위기가 꺾인 상황인데 그래도 전 시즌보다는 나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지만 수비수들이 대부분 느린 선수들이라 스피드가 있는 팀들 상대로는 자주 뚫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게다가 주력 수비들이 대부분 부상으로 빠져있는 데다가 공격 쪽에서 고든까지 징계로 출전을 못하게 되면서 최근 기세 좋은 토트넘 상대로는 확실히 어렵게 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토트넘은 빠른 선수들이 대부분이고 손흥민도 점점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 만큼 저는 이 경기 토트넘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치히 대 헤르타 베를린 설명드릴게요. 라이프치히는 감독이 바뀐 이후에 나름대로 준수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특히 홈에서는 무패 행진을 달리면서 상당히 좋은 상황이에요. 베르너나 은쿤쿠 역시 꾸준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전술도 포백으로 바꾼 게 좋은 선택인 것 같고 지금 헤르타 베를린이 4경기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5경기째 무패를 달리고 있고 득점도 계속해서 나오는 만큼 크게 문제될 건 없는 상황인데 그나마 문제점을 찾아보자면 전력 누수가 꽤 있는 편이라 원정인 점까지 고려하면 체력 소모가 클 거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이 경기는 전체적인 흐름만 봐도 큰 점수차가 나올 경기는 아닐 것 같고 지금 라이프치히가 홈에서 무패 행진 달리고 있는 만큼 저는 라이프치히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탈란타 대 사수올로 설명드릴게요. 아탈란타는 솔직히 나폴리에 가려져 있어서 그렇지 페이스 자체는 마찬가지로 미친 상황인데 리그 9경기에서 6승 3무로 아직까지 패배도 없는 데다가 순위도 2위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 5경기 중에 무실점 경기가 3경기라는 점을 보면 수비가 상당히 안정돼 있고 공격력까지 좋은 팀이라 전체적인 밸런스도 좋은 상황이에요. 사수올로도 올 시즌 나쁘지는 않은데 일단 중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상위권 팀들 상대로는 1무 3패로 상당히 약한 모습 보이고 있고 선수들 퀄리티 자체도 상당히 낮아진 상황이라 큰 기대를 걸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 경기는 복잡하게 분석할 것 없이 전 아탈란타가 최근 무패를 달리면서 선두 경쟁을 하고 있는 만큼 사수올로가 그 기세를 꺾을 만한 팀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따라서 이 경기 아탈란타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바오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설명드릴게요. 빌바오가 올 시즌에 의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리그 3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8경기에서 아직 1패밖에 없고 공격 쪽에서 득점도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유럽 대항전도 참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도 문제가 없고 전체적으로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 오늘도 크게 무너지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틀레티코도 리그 4위를 기록하면서 빌바오에 못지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원정에서는 4경기에서 3승 1무로 패배가 없는 상황이고 하지만 지금 그리즈만이 한 달 넘게 득점을 못하고 있고 챔스까지 병행하면서 체력적인 면에서는 빌바오보다 불리한 게 사실이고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집중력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도 조금만 방심하면 무패가 깨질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딱히 큰 전력차도 없고 심각한 문제점도 없기 때문에 저는 원정에서 패배 없던 아틀레티코가 최소한 프렌 정도는 해줄 거라고 생각해서 아틀레티코 프렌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애틀 대 휴스턴 설명드릴게요.
시애틀은 커비가 선발로 등판하는데 올 시즌 8승 5패 3.39로 마무리하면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구위나 제구 상당히 좋고 나쁘지 않은데 포스트 시즌은 처음인데다가 시애틀은 오늘 패배하면 끝나는 상황이라 부담감이 심각할 거라고 생각해요. 커비가 만약에 흔들리더라도 레이나 길버트 같은 선수들이 올라올 가능성도 있긴 한데 레이는 최근 털리고 있고 길버트는 아직 3일밖에 못 쉬었기 때문에 모두 좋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따라서 오늘 커비의 역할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 휴스턴은 맥컬러스가 선발 예정인데 제구도 안정적이고 구종도 다양한 투수라 커비 못지않게 믿을만한 투수인데 경험면에서는 맥컬러스가 더 많고 휴스턴 불펜진도 최근에 포스트 시즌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만큼 쉽게 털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저는 타선은 시애틀보다 휴스턴이 우위라고 생각하고 있고, 커비도 올 시즌 휴스턴 상대로는 4이닝 2실점으로 좋았던 건 아닌 만큼 저는 이 경기 휴스턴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샌디에이고 대 다저스 설명드릴게요. 샌디에이고는 머스그로브가 선발 예정인데 올 시즌 11승 7패 2.82로 마감하면서 좋은 피칭을 보여줬었고 최근 흐름도 괜찮았는데 올 시즌 다저스 상대로는 승리 없이 2패로 딱히 좋지는 않았었어요. 샌디에이고가 직전에 승리를 따내긴 했지만 득점권에서 점수로 연결시켜주지는 못했고 다저스 불펜 상대로도 꽁꽁 묶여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다저스도 타선이 최근에 부진하고 있는 상황이고 선발로 등판하는 앤더슨도 최근 계속해서 홈런을 맞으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만큼 양 선발 다 확실하게 좋아 보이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앤더슨 역시 제구나 구위 모두 좋고 기복이 없는 선수라는 점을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올 시즌 샌디에이고 상대로도 2승 무패 1.88로 머스그로브보다 상당히 좋았고 최근에 실점하더라도 2점 이하로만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크게 털릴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따라서 이 경기는 승패는 상대전에 전승을 기록하고 있는 앤더슨의 다저스가 더 좋아 보이고 다저스 타선도 언제든지 불붙을 수 있는 팀이라 저는 다저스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는 오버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못 들으신 경기는 유튜브 토프로 채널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질문해주세요.